짜잔! 호둥이의 연말 파티! 어때? 분위기 장난 아니지? 제작진들이랑 기분 좀 내보려고 호둥이가 준비해왔어. 이리 와, 같이 건배하게. 그대의 눈동자에 Cheers. 음, 야, 기분 좋다. 그런데 말이야, 요즘 연말이라 술자리가 많아서 그런지 음주운전 사고가 늘고 있다더라고. 그런 소식을 듣고도 가만히 있을 호둥이가 아니지. 음주운전 예방을 위한 오엑스 퀴즈도 준비했으니까 함께 풀어보자구. 첫 번째 퀴즈! 소주 한 잔은 괜찮다. 땡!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일 경우 음주운전인데, 소주는 물론 맥주 한 잔이라도 마시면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퍼센트를 넘길 수 있어. 그러니 단 한 모금이라도 마셨다면 절대 운전대를 잡아서는 안 돼. 음주 후 자전거를 타면 범칙금이 부과된다. 어! 자전거도 이륜 차라서 범칙금 삼만 원이 부과돼. 하지만 자전거 탑승에는 면허가 필요 없기 때문에 범칙금을 문다고 해서 면허가 정지되지는 않아. 하지만 주행에 면허가 필요한 전동 킥보드라면 음주 시 자동차와 똑같은 기준으로 처벌받는다는 사실 명심하라고. 과음한 다음날 아침 운전해도 괜찮다. X! 성인 남성 기준 알코올 분해에 걸리는 시간은 한 병 기준 평균 네 시간 육 분이야. 심지어 두 병을 넘길 경우 열여섯 시간 이상 걸린다고 해. 음주운전 사고 중 약 십 퍼센트가 출근 시간대에 발생하는데, 이렇게 다음날까지도 혈중 알코올이 분해되지 못하고 음주운전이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해줘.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이상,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 영 점 영팔 퍼센트 미만은 면허 정지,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부터는 면허 취소 처분을 받는다고. 혈중 알코올 농도와 상관없이 이 회 이상 적발되거나 음주 측정 불응 시에도 면허 취소라는 점 명심해.
음주 후 주차장에서 일 센티미터만 운전해도 음주운전이다. 어... 시동을 걸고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는 순간부터 음주운전! 일 센티미터는커녕 단 일 밀리미터라도 음주 후 차를 몰아서는 안 돼. 마지막 퀴즈! 음주운전자 차에 동승하는 경우 처벌 받습니다. 술을 마신 사람에게 운전을 부추기거나 자동차 열쇠를 전달하거나 운전자가 음주 상태임을 알면서도 동승한다면 방조죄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사실! 음주운전을 하려는 사람은 꼭 말리고 운전해야 하는 사람에겐 술을 권하지 말자구. 짜잔! 지금까지 호둥이와 함께 음주운전 퀴즈 풀어봤는데 어때? 경각심이 막 올라오지? 음주운전은 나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큰 위협을 불러온다는 사실 잊지 마. 다들 오늘 퀴즈 내용 꼭 기억하면서 안전하고 따뜻한 연말 보내자꾸. 안녕!